아, 뭐야, 얘. 절로 쓰네. 제발. 아, 못 잡다, 저거.
Q가 없어.
명캔이라고 있거든? 명캔을 했는데 약간 늦게 했어.
영캔이 뭐야?
명상을 쓰면 캔슬이 내 평타가 한 번. 그러니까 평타 때리고 좀 이따 딱 때리지. 그치, 지금처럼. 이거를 한 번에 턱 탁 이렇게 때릴 수 있어, 한 번에. 그러니까 때릴 때 톡, 톡 이렇게 때려, 지금. 톡, 톡, 톡 이렇게 될 수 있어. 톡.